제사십삼 화. 사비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 같았다. 여기서 나갈 수만 있다면 평생 빵하고 물만 먹어도 행복하게 살 텐데. 사비나는 감옥에서 그렇게 꿈꾼 적이 있었다. 그런데 삼 년 가깝게 굴욕을 당하고 굶주리고 등골이 휘게 노동한 뒤에 그 꿈이 현실이 된 것이다. 사비나는 자유를 한껏 누렸다. 금이 간 갈비뼈와 피투성이였던 손가락도 마침내 나았다. 표트르 같은 교도관이 얼음처럼 차가운 강물에 사비나를 던지는 일도 더는 일어나지 않았다. 밝은 미래가 다시 펼쳐질 것 같았다. 그러나 사비나는 지평선에 드리운 그늘을 볼 수 없었다. 근로카드 없어요? 정부관청 직원이 떽떽거리며 물었다. 저는 얼마 전에 출소했어요. 몇 시간이나 줄을 서서 기다린 사비나가 대답했다. 그럼 어쩔 수가 없네. 아니, 근로카드도 없고 번호도 없고 식량 배급 통장도 없잖아요. 사비나는 관청을 나왔다. 다음 끼니를 어떻게 해결할지 막막했다. 죽음의 운하 강둑에서 벗어났지만 사비나의 고통은 중단되지 않았다. 유서 깊은 부쿠레슈티의 바카레슈티 지역 근처 올테니 거리에 있던 그녀의 집은 공산주의자들에게 몰수당했다. 길게 줄을 서서 수많은 서류를 작성한 뒤 사비나와 미하이는 전에 살던 집 다락방으로 이사하도록 허락받았다. 단열 처리가 형편없는 다락방이었다. 단열이 부실한 다락방은 여름철 푹푹 찌는 더위와 겨울철 혹독한 추위에 속수무책이었다. 천장에는 곰팡이 얼룩이 가득 번져 있었고 스프링이 잘려나가 흔들거리는 침대에서 잠을 이루기는 쉽지 않았다. 바깥쪽으로 창문 한 개가 나 있었지만 벽돌로 쌓인 벽에 막혀 바깥 전경은 보이지 않았다. 수돗물도 나오지 않고 화장실도 없었다. 사비나처럼 전에 죄수였던 사람은 인구가 밀집된 허술한 공동주택에서 몸을 따뜻하게 해줄 담요 몇 장만 가지고 살아야 했다. 음식과 전기는 늘 모자랐고 사람들은 대대로 내려오는 가보를 팔아 생활 필수품을 조달했다. 사비나의 친구 한 명은 병든 아버지 약값을 대기 위해 식기며 침대보며 양탄자며 책이며 가리지 않고 가진 것을 다 팔아야 했다. 사비나를 아는 사람들이 홍수처럼 찾아와 감옥에 갇힌 가족들 소식을 캐물으며 괴롭혔다. 사비나, 말 조심해요. 친구 한 명은 조용히 일러주었다. 밀고자들이 사방에 깔렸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지하교회에서 함께 일하는 자네타라는 여자가 사비나의 다락방에 들어와 소파를 나누어 썼다. 간질병에 걸린 마리에타라는 젊은 여자도 비좁은 사비나의 다락방에 들어와 함께 살았다. 마리에타가 처음 사비나의 다락방에 왔을 때 눈가에 내려앉은 다크서클은 그녀가 입고 있는 거적대기 같은 외투 색깔만큼이나 어두웠다. 마리에타는 빵 두 개가 들어있는 작은 봉지를 사비나와 미하이에게 내밀었다. 두 시간이나 줄을 서서 기다린 끝에 겨우 산 별미였다. 아우, 여기 참 아늑해요. 난로 위에서 튀겨지고 있는 감자 냄새를 맡으며 마리에타가 말했다. 그들은 그 빈약한 음식을 나눠 먹었다. 저기요, 마리에타. 여기는 누가 봐도 사람이 살만한 집이 아니에요. 사비나가 말했다. 우리가 아래층에 살았을 때 잡동사니를 보관하던 낡은 창고방에 지나지 않아요. 그래도 괜찮으면 여기 침대 하나를 밀어넣을 수 있을 거예요. 어딘가에서 매트리스도 분명 구할 수 있을 거고요. 그로부터 삼십 년 후 올테니 거리의 집들은 철거되었다. 수세기에 걸친 문화 종교적 유산을 간직한 건물이 다 파괴되고 그 자리에 아파트와 정부 건물이 들어섰다. 그러나 올테니 거리 집들이 철거되기 전 사비나와 그녀의 아들은 철의 장막 이면에 있는 그 작은 다락방에서 친구들과 함께 살고 있었다.